Je m'appelle Marius. Marius Font-Mexi. 안녕하세요. 저는 마리우스입니다. 마리우스 퐁 맥시예요. J'ai vingt ans. 나 스무 살이에요. 스무 살이에요. Je voudrais être avocat. 나는 변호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Pourquoi? 왜? 에, tu travailles dans une librairie? Librairie는 책가게, 책방. 어, 책 서점을 librairie 이렇게 얘기해요. 어. 왜 제가 책 서점에서 travail, 일을 하냐고요? 응. Parce que, 왜냐하면 j'ai besoin d'argent. 제가 돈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편지가 왔어요. 편지가. 자, 편지 내용은 뭐냐 하면 Bonjour, on se voit chez Combeferre à dix-huit heures trente. À plus tard, à plus tard, Courfeyrac, Enjolras. 안녕하세요. 우리 on이면 우리예요. Se voir 그러면 만나다예요. Chez Combeferre. 아, 콩부페는 이름이죠. 그래서 콩푸페의 집, chez는 누구누구 집에 이런 뜻이야. 그래서 콩푸페 집에서 우리 만납시다. 몇 시에? dix-huit heures trente, 십팔 시 삼십 분에. À plus tard, 이따 봅시다. 자, 그래서 여기 꾸프락하고 엉졸락스는 친구들 이름이죠. 마리우스의 친구들 이름. 자, 그래서 드디어 약속 시간이 예, 돼서 이제 지금 거기 갈 거예요. 어, Combeferre, Courfeyrac, Enjolras, ce sont mes amis. 이 사람들은 mes amis, 나의 친구들입니다. Nous partageons tous les secrets. 우리들은 모든 비밀을 나누고 있습니다. J'y vais. 저 거기에 갈 겁니다. 자, 그 다음엔요. 아, un peu plus tard. 조금 후에. 자, 드디어 마리우스가 약속 장소에 도착했어요. 갑자기 보더니 entrez vite! 빨리 들어갑시다. 자, 그래서 드디어 친구들이 모였어요. 자, 이 친구들은 지금 누구냐 하면 마리우스가, 마리우스가 지금 친구들과 같이, 친구들과 같이 에, La Révolution française, 그래서 프랑스 혁명, 음, 음, 네, 나라를 위해서 좋은 일을 하기 위해서 같이 모여있는 그 친구들이죠. 자, 그래서 친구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Nous sommes pour la liberté, pour la tolérance et pour le respect de tout. 자, 우리들은 la liberté, 자유와 la tolérance, 어, 어, 관용과, 자, 관용이라고 얘기하는 건 tolérance는 뭐냐면 프랑스의 tolérance는 굉장히 유명한 말인데 남을 이해해 주는 게 tolérance예요. 네, 그 다음에 respect 그러면은 남을 존중해 주는 거죠. Respect니까 어, 존중. 그래서 또, 또 모든 사람의 존중과 그 다음에 관용과 자유를 위해서 우리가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프랑스의 그 혁명 정신인 거죠. 자, 그래서 친구들이 뭐라 그러냐면 Nous sommes pour l'égalité et l'harmonie et la justice. 자, 우리들은, 자, 친구들 우리들은 우리가 앞에서 배웠어요. Égalité 그러면 너랑 나랑 똑같다. 어, 동등하고 harmonie, 자, 우리 같이 하모니를 이루고 la justice, 정의를 위해서 있습니다. 자, 다른 친구는 Nous sommes pour l'amitié et la fraternité. 자, 우리는 amitié 그러면 조, 친구끼리의 우정을 얘기하는 거고요. 우정과 la fraternité. 자, 그러면 서로 사랑하는 거, 친구끼리 사랑하는, 남자 여자 사랑, 엄마 아빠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fraternité는 조금 어떠한 의미의 사랑이냐면 어, 우리 한국 사람 인류를 사랑하고 친구를 사랑하는 넓은 의미의 사랑을 우리가 fraternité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래서 그런 사랑과 우정을 위해서 있습니다. 자, vive notre amitié. 우리의 우정을 위해서. 자, 이렇게 해서 친구들과 함께 자, 그런 모임이 끝났어요. 끝나고 나서 자, 마리우스가 집에를 돌아왔어요. 집에를 이렇게 돌아가는데 자, 문을 딱 이렇게 닫고 가려고 그러는데 보니까 여기서 어떤 할아버지가 Bonsoir, bonsoir 하고 인사를 했어요. 자, 근데 이 사람이 누구냐? 지금 뭐라고 하냐면, 어, 생각나죠?
아, 코셋.
어, 꼬제트를 길렀, 길렀던, 그리고 그, 저기 뭐야, 어, 정발정이 꼬제트를 어, 데리러 왔을 때 정발정한테 돈을 막 엄청 많이 요구하고 꼬제트를 팔았던 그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면, 그게 굉장히 나쁜 사람들이죠.
Oui.
Tu connais le jeune homme à côté? 너 le jeune homme 그러면 젊은 청년이죠. 응. À côté 그러면 옆집에. 그래서 너 옆집에 사는 젊은 청년 알아? 자, 이랬어요. 자, 이랬어요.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자, 마리우스가 어, 룩셈부르크 공원을 이제 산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le lendemain, 그 다음날 au jardin de Luxembourg, 룩셈부르크 공원에서 il est tard. 늦었어. Je me dépêche. 나 서둘러야 돼. 자, 그래서 공원을 건너서 집으로 가고 있는데, 자, 여기서 어, 산책을 하고 있던 누굴 봤어요? 정발장과 꼬제트를 우연히 보게 된 거죠. 그래서 자, 정발장이 자, 꼬제트가 아름다우니까 막 쳐다보면서 속으로 뭐라고 생각하냐면, 오, comme elle est belle. 오, 저 여자애 이쁘구나. Est-ce qu'elle vient souvent ici? 아, 그녀가 ici 여기에 souvent 자주 올까? 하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자, 우리 꼬제트도 마리우스한테 눈길이 간 거죠. 자, 뭐라고 생각하냐면, 오, comme il est beau. 오, 저 남자 잘생겼다. Est-ce qu'il vient souvent ici? 아, 저 남자 여기 자주 오나? 하고 생각을 했어요. 자, 이번에는 마리우스가 꼬제트를 보면서 Quels beaux yeux! Yeux는 눈이죠. 그래서 눈 이쁘다. Quel joli sourire. 자, sourire는 미소예요. Smile. 미소예요. 와, 이쁜 미소네. 하고 생각을 했는데, 자, 우리 꼬제트도 똑같이 마리우스한테 같은 매력을 느꼈나 봐요. Quels beaux yeux, quel joli sourire. 자, 그리고 지나갔어요. Le jour suivant. 자, 그래서 그 다음 날 똑같이 자, 우리 네 명의 친구가 또 프랑스 혁명을 준비하기 위해서 만나서 자, 우리 정의와 그다음에 자유와 뭐 그런 거를 외치면서 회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Vive la liberté et la justice. 자유와 정의를 위해서 만세! 자, 하고 얘기하고요. 그다음에 Vive l'amitié et l'amour. 아, 자, 그렇게 얘기하는데 갑자기 이제 마리우스가 벌떡 일어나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Tu vas où? 너 어디 가? 어.
Au jardin de Luxembourg, 룩상부르크 공원에. 자, 어저께 만났던 우리 꼬제트 생각이 난 거예요. 자, 그러니까 친구들이 놀려요. 뭐라고 놀리냐면요. Vive l'amitié et l'amour. 그래서 사랑, 아, 우정과 사랑을 위해서 브라보 한 거죠. À bientôt, 또 보자 하고, 자, 우리 예, 마리우스가 아, 막 서둘러서 나가요. 음. 자, 친구가 아, elle habite au jardin de Luxembourg. 그녀가 어, 룩상부르크 공원에서 사는가? 사나? 그랬더니 어, je ne sais pas. 나 모르겠어. 자, 하고 급히 자, 막 공원에 갔어요. 근데 마침 자, 꼬제트하고 지금 정발장은 집으로 돌아가려 그래요. 산책을 다 마치고. 그러니까 자, 우리 마리우스가 마음이 급하죠. Où est-ce qu'elle va? 자, 그녀가 어디로 가는 거지? J'ai besoin de savoir où elle habite. J'ai besoin de 그러면 내가 무엇 무엇이 필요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savoir는 알다고요. 그 다음에 où elle habite, 그녀가 살다. 네, ou는 어디죠? 어디? Where잖아. Where? Where. 그래서 나는 그녀가 어디에 살고 있는지 아, 알, 알아야만 돼. 자, 알아야만 돼. 하고 막 쫓아가는데 갑자기 마차가 앞에 싹 지나갔어요. <laughs> 그러니까 lui parler, 그리고 그녀한테 말을 하고 싶은데 점점점 Est-ce qu'elle pourrait lui parler? Est-ce que je pourrais lui parler? 아, 내가 그녀랑 얘기할 수 있을까? 하는데 그냥 마차가 지나가는 바람에 놓쳐버렸어요. 그래서 오, je l'ai perdu. 아, 난 그녀를 잃어버렸어. Je suis désespérée. 아, 난 절망적이야. 절망적이야. 자, 자, 불쌍한 마리우스는 이날 자, 꼬제트를 놓쳐버려서 절망을 했어요. 자, 잘 들었어요?
예.
음흠. 자, 다시 한번 들어보실게요.
Pages quarante et quarante et un. Unité cinq, leçon quatre. Les Misérables. Écoute et regarde la B D de Max. Puis, mets-la en scène avec tes camarades.
Bonjour, je m'appelle Marius. Marius Pontmercy. J'ai vingt ans. Je voudrais être avocat. Pourquoi est-ce que je travaille dans une librairie? Parce que j'ai besoin d'argent.
Bonjour. On se voit chez Combeferre à dix-huit heures trente. À plus tard, Courfeyrac et Enjolras. Combeferre, Courfeyrac, Enjolras, ce sont mes amis. Nous partageons tous nos secrets. J'y vais.
Entre vite.
Nous sommes pour la liberté, pour la tolérance et pour le respect de tous.
Nous sommes pour l'égalité, l'harmonie et la justice.
Nous sommes pour l'amitié et la fraternité.
Vive notre amitié! <laughs> Bonsoir.
Oui, bonsoir, bonsoir. Tu connais le jeune homme à côté?
Il est tard. Je me dépêche. Oh, comme elle est belle! Est-ce qu'elle vient souvent ici?
Oh, comme il est beau! Est-ce qu'il vient souvent ici?
Quels beaux yeux, quel joli sourire!
Quels beaux yeux! Quel joli sourire!
Vive la liberté et la justice!
Vive l'amitié et l'amour! À bientôt!
Tu vas où?
Au jardin du Luxembourg!
<laughs> Elle habite au jardin du Luxembourg?
Euh, je ne sais pas. Où est-ce qu'elle va? J'ai besoin de savoir où elle habite. Lui parler. Est-ce que je pourrais lui parler? Oh, je l'ai perdue! Je suis désespéré!
교수님.